방어 준비. 자, 박아줄게요. 풀 감고.
방팀 이게 뭐예요?
풀 감고. 풀 감고. 탱감 앞으로. 탱감 앞으로.
순차적으로 하세요.
자, 진격. 탱가모부터 진격. 그냥 박아줄게요. 진격. 자, 좌우측에 올라가 있는 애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 치세요.
자, 앞으로 쭉 밀집해서 올라갑니다.
울산우한마.
자, 밀집해서 올라갑니다.
아, 타겟 변경, 타겟 변경.
밀집해서.
쭉 올라오세요. 쭉 올라와야 돼, 이거.
밀집해서 올라갑니다.
안 올라오면 안 돼. 쭉 올라오세요.
밀집해서 올라갑니다. 다 올라갑니다. 다.
꿍어시 바이.
자, 아군 다 좌측으로 밀착해서 올라갑니다. 다 좌측으로 밀착해서 올라가요.
꿍 빠졌어요. 다시 꿍어시 바이.
바위 죽었어요.
다운.
바위 죽었어요.
이게 뭐예요?
다운.
왼쪽에 봄베시 노을. 이게 뭐야, 이게 또.
꿍어시 짱구, 꿍어시 짱구,
자, 도전 집중, 집중.
이게 뭐야?
꿍어시 짱구.
도전 집중.
짱구 녹여주고 됐어. 다운. 꿍어시.
도전 집중. 자, 우측 바라봅니다.
꿍어시 엘리멘탈.
이제 위에 거 버리고, 위에 거 버리고, 우측, 우측 아래. 위에 거 버리고, 우측 아래.
꿍어시. 아, 꿍, 저거. 꿍어시 부하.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부하. 부하.
우측 아래. 우측 아래.
다운. 금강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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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배경. 바라는 대로. 바라는 대로. 오케이, 다운. 다시, 아이, 뭐야, 씨.
가을 전설 돼요?
비타시, 비타시.
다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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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꿍어시, 꿍어시. 오케이, 다운.
전보시 노을. 스턴. 아, 자. 전장 정리.